허리 디스크는 파열되었다고 해서 엠알아이 찍고 나서 바로 현미경 수술로 제거하거나 내시경 시술로, 내시경 수술이죠. 내시경 수술로 긁어내는 병이 아닙니다. 비수술 치료를 먼저 열심히 충분하게 하면 파열된 디스크가 흡수되어서 수술을 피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심지어 경미한 발목 마비나 발가락 마비가 생겼다고 하더라도 비수술 치료를 열심히 하면 통증도 호전되고 마비도 호전되고 파열된 디스크도 근본적으로 흡수돼서 수술을 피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발목을 전혀 움직이지 못하는 발목 완전 마비, 대소변 마비, 극심한 통증이 비수술 치료를 해도 전혀 좋아지지 않는 경우 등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바로 현미경 수술로 파열된 디스크를 제거하거나 내시경 수술로 긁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엠알아이 검사를 했더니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파열되었다 라고 들었다면 절대 쫄지 마세요. 불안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치료를 하면 서서히 통증과 마비가 호전되어 수술을 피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 심한 허리디스크 파열 치료 전 엠알아이 사진입니다. 비스테로이드 신경주사 치료를 오 회 시행하였습니다. 삼 개월 시행한 추적 엠알아이에서 파열된 디스크가 거의 다 흡수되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